이런 느낌? 어! 안 돼! 안 돼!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안녕하세요. 리흔이 생기부의 리은입니다. 되게 제가 카메라를 오랜만에 켜는데 너무 행복하네요. 되게 기분이 좋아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것은 제가 지금까지 모은 틴트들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왜냐면 제가 오늘 다이소에 가가지고 또 틴트를 사가지고 어? 다이소 틴트가 되게 유명한데 이것도 다 소개해드리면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지금까지 모은 틴트들을 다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게 다 제가 산 게 아니라 몇 개는 제가 사고 몇 개는 언니가 저한테 안 쓴다고 준 거고 또 몇 개는 엄마가 저한테 주신 겁니다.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약간 화장품 소개할 때 되게 기분이 좋아요. 요거는 제가 진짜 많이 쓰는 틴트인데 저번에 올영 갔을 때 산 겁니다. 이거는 페리페라 잉크 모드 글로이 틴트 12 웜고리즘. 리본이 굉장히 이뻐요. 색은 이거 지금 다 거의 다 써가지고 색이 안 보인다. 보이시나요? 아이고. 되게 바르면은 아주 은은하게 이쁩니다. 약간 요런 색? 이런 색입니다. 지금 제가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고요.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여기 이거를 베이스 립으로 하고 좀 더 진한 거를 포인트 립으로 해주면은 완전 이쁜 립이 됩니다. 완전 강추! 두 번째는 요거인데 이거는 언니가 줬고요. 메리몽드 체리아트 메가틴트 버터체리입니다. 언니가 안 쓴다고 줬어요. 일단 패키지가 되게 예쁘고요. 색은 약간 가을warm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요러한 색입니다. 이것도 한번 발라볼게요. 지금 이렇게 두드렸습니다. 팩트로. 입술이 하얘니까 되게 이상하다. 요런 색. 제가 근데 매트보다는 glowy를 더 많이 쓰는 편인데 메리몽드는 되게 부드러워요. 다른 것보다.
요런 느낌이다. 이거랑 차이를 했을 때 진짜로 어? 이게 더 이쁜데? 어? 되게 이쁜데 색이? 세 번째로 소개할 것은 그냥 매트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저희 언니가 준 거. 릴리 바이레드 로맨틱 라이어 무스 틴트 사과 필링인 척. 완전 레드. 딱 봤을 때 완전 레드. 요런 느낌? 언니가 왜 줬는지 이해를 할 것 같은? 색은 이쁘다. 근데 안 어울려요. 진짜 안 어울린다. 다음은 샤넬입니다. 이거는 저희 어머니께서 빌려주신 틴트인데 색이 이렇게 두 컬러가 있어요. 어느 것이 저한테 더 맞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완전 베이비 핑크? 그런 느낌? 아깝다. 오! 오! 색깔 완전 이쁜데? 어딨지? 이 컬러가 요거고요. 이 컬러가 이겁니다. 일단 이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매트인 줄 알았는데 글로우네. 아, 아닌 것 같죠? 자, 다음으로 이 다른 틴트, 다른 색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가? 매트인가 이게? 왜 이렇게 아따맘마 같지? 왜 바를수록 아따맘마가 되는 거지? 다음은 요거입니다. 언니 거예요. 제 거 아니에요. 언니 거예요. 근데 언니랑 나눠 쓰는 거여서 삐아 glow lip tint mauve bottle. 약간 요런 느낌? 이겁니다. 요런 느낌.
아따가. 이거 바르자마자 착색돼요. 이제 대망의 세 개가 남았는데 컬러그램 먼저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컬러그램 탕후루 틴트인데 8번 러브 라즈베리. 이것도 제가 소개했었던 것 같고, 요거는 탱글로스 0번, 얘는 3번. 아, 8번. 이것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립이 착색돼가지고 지금 쿠션으로 두들기고 왔습니다. 요렇게만 느낌? 아니, 위에 색이 잘 안 입혀져요, 저는. 그리고 얘는 그냥 틴트 위에다가 반짝이로 바르는 건데 요런 느낌? 되게 반짝반짝거려요. 주름을 이렇게 딱 이렇게 펴줘가지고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마지막 틴트인데 이게 다이소 립이거든요. 오늘 제가 처음 사봤어요. 트윙클 팝 퓨어 글래스 틴트 2번 쿨 모브. 제가 코랄이 안 어울려가지고 쿨 모브로 한번 사봤습니다. 이게 테스트가 없어가지고, 아, 있는데 색이 다 써가지고 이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오늘 처음 써봐요. 이런 느낌? 어! 안 돼! 안 돼! 으로 갈아입었습니다. 흰 티인데 거기다가 네, 아무튼 간에 다시 찍어보자면은 이게 제가 처음으로 써봅니다. 지금 이 시간에. 이게 닫을 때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다시 이렇게 나와요. 안 닫혀 잘. 안 보이네? 요 색입니다. 이 색, 이 색, 이 색, 이 색.
이런 느낌? 이거 학교에 가지고 다닐 건데 이쁘지 않아요? 응? 꽤나 만족스러워. 오! 이렇게 딱 발라보면은 제 기준으로서 이렇게 샤넬보다는 다이소게 조금 더 가성비 있다? 제 기준입니다.